누군가를 향한 마음, 말로 꺼내기까지 얼마나 많은 주저함이 있었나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정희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를 무기로 바꾸는 당당함부터 스킨십이 불러오는 과학적 끌림, 그리고 타이밍과 솔직함의 비밀까지 깊이 있게 다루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한 번의 용기가 평생을 바꿀 수 있다는 말, 중년 연애에서만큼은 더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서울에 사는 54세 장 씨는 10년 넘게 연애와는 거리가 먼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직장 후배와 퇴근 후 단둘이 술을 마시게 된 날, 그는 평소 같으면 절대 꺼내지 않았을 말을 입 밖으로 냈죠. 혹시 나랑 가끔 만나줄래요? 그 한마디에 후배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미소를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 장 씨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중년이 되면 이 나이에 무슨 연애야라는 생각이 먼저 들지만 사실 이 시기에야말로 단 한 번의 용기가 결정적인 변화를 만듭니다. 젊을 땐 자연스러운 스킨십이나 감정 표현도 중년이 되면 망설임과 계산이 앞서기 마련이죠. 하지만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완벽한 계획이 아니라 순간의 진심 어린 행동입니다. 물론 용기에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너무 빠르면 가벼워 보이고 너무 늦으면 기회를 잃습니다. 중요한 건 상대의 눈빛과 말투에서 나를 받아줄 준비가 됐는지를 읽어내는 센스입니다. 예를 들어 대화 도중 시선이 자주 머물거나 사소한 신체 접촉을 자연스럽게 이어간다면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중년의 용기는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줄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퇴근 후 집까지 바래다 줄게요 라는 자연스러운 제안, 감기에 걸렸다는 말을 들었을 때 뜨끈한 국 한 그릇을 챙겨주는 배려. 이런 작지만 확실한 행동이 상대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결국 중년 연애의 역전 공식은 감정 확인, 행동, 솔직한 표현의 3단계입니다. 이 순서를 지키면 관계가 빠르게 깊어지고 불필요한 오해도 줄어듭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한 번의 용기를 낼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2. 연인이라는 타이틀이 없어도 서로를 향한 솔직한 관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49세 박 씨는 한 모임에서 만난 여성과 6개월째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서로를 연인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대신 솔직하게 그리고 필요한 만큼만 서로의 삶에 관여하죠. 오히려 이 거리감이 관계를 더 편하고 오래 지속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는 결혼이나 전통적인 연애보다 현실적인 감정 교류가 중요합니다. 서로의 생활 패턴과 가치관이 이미 굳어져 있기 때문에 굳이 모든 걸 맞추려 애쓰기보다 서로가 원하는 부분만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주말에는 함께 여행을 가지만 평일엔 각자의 일상을 존중하는 식입니다. 이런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명확한 경계입니다. 감정은 나누되 의무감이나 책임을 강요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은 보고 싶은데 내일은 혼자 있고 싶다는 마음을 가감없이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의외로 이런 솔직함이 상대에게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또 한 가지, 스킨십과 감정 표현도 숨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이미 성숙한 관계 경험 위에 서 있기 때문에 굳이 장난스럽게 밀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오늘 안아주고 싶네요 같은 직설적인 표현이 오히려 상대를 설레게 만듭니다. 인간관계 심리학에서도 솔직한 표현은 신뢰와 친밀감을 높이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연인 타이틀 없이도 가능한 관계의 핵심은 솔직함 존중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마음속에만 담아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만큼은 한번 솔직하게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3. 관계의 흐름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속도가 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기회가 사라지고 서두르면 오히려 상대가 멀어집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이 씨는 한 모임에서 만난 여성과 급격히 가까워졌지만 2주 만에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상대는 너무 빠른 속도에 부담을 느꼈다고 털어놨죠. 중년의 관계에서는 특히 속도 조절이 중요합니다. 상대가 마음의 문을 여는 속도는 각자 다르기 때문입니다. 첫 만남 이후 최소한 두세 번은 가벼운 대화를 나누며 편안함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 없이 갑작스러운 감정 표현이나 신체 접촉은 방어 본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나치게 느려도 문제입니다. 기대감을 오래 끌다 보면 관심이 없는 건가? 라는 오해를 살 수 있죠. 이상적인 속도는 한 걸음 다가가면 반걸음 기다리는 리듬입니다. 예를 들어 한 번 데이트 후에는 다음날 간단한 안부 메시지를 보내고 다음 약속은 34일 뒤에 잡는 식입니다. 또한 중년의 연애에서는 작은 스킨십이 속도 조절의 지표가 됩니다. 팔을 스치듯 잡거나 손등을 가볍게 터치했을 때 상대가 미소로 화답한다면 조금 더 다가가도 좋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몸을 살짝 피하거나 표정이 굳는다면 속도를 늦춰야 할 때입니다. 결국 관계의 속도는 상대의 반응을 읽는 능력에서 결정됩니다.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표정과 행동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것이 더 큰 힌트를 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미묘한 신호를 읽고 계신가요? 4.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여는 데는 단 한마디의 힘이 결정적일 때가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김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첫인상은 그저 그랬지만 상대 남성이 건넨 한마디에 가슴이 뛰었다고 합니다. 오늘 보니까 웃을 때 정말 예쁘네요. 그 순간 김씨는 이 사람 나를 주의 깊게 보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았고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중년 여성은 수많은 경험 속에서 말의 진심을 감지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상대만이 느낄 수 있는 구체적이고 진심 어린 한마디가 강력한 자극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 그 원피스 당신이 입으니까 훨씬 부드러워 보이네요 같은 표현은 단순한 외모 언급을 넘어 관찰과 관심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은 감정을 자극하는 말을 오래 기억합니다.
당신 덕분에 오늘 하루가 따뜻했어요처럼 감정과 연결된 표현은 깊은 인상을 남기죠. 이런 말은 스킨십보다도 강력하게 심리적 친밀감을 높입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자주 혹은 부자연스럽게 사용하면 오히려 가벼워 보입니다. 상대가 웃음을 보이거나 눈빛이 부드러워질 때 자연스럽게 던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순간만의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결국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여는 자극적 한마디는 관찰, 진심, 타이밍의 합작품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주변 누군가에게 어떤 한마디를 건네고 싶으신가요? 그 말이 어쩌면 평생을 바꾸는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5. 관계에서 고수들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눈빛과 행동에서 읽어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오랜만에 대학 동창 모임에 나갔다가 한 남성 친구가 건네는 사소한 제스처에서 관심을 느꼈다고 합니다. 대화 중 그의 상체가 살짝 앞으로 기울고 고개가 자주 끄덕여졌으며 웃을 때 시선이 끝까지 머물렀죠. 이런 미묘한 신호를 읽는 사람이 관계에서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숨은 신호를 포착하려면 먼저 평소 행동 패턴을 기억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가 원래 무뚝뚝한 성격인데 오늘은 유독 말이 많거나 평소보다 옷차림에 신경을 썼다면 이미 마음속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또한 신체 방향은 감정의 나침반과 같습니다. 발끝이 당신 쪽을 향하고 있거나 대화 중 몸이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는 경우는 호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몸을 뒤로 젖히거나 팔짱을 끼는 동작은 방어적인 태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일 신호보다 패턴의 변화를 읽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원래 연락이 뜸하던 사람이 하루에 2번 이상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다면 그건 이미 마음의 거리가 좁혀졌다는 의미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호감이 있을 때 사람의 눈동자는 평균 20% 더 커진다고 합니다. 상대의 눈빛이 유난히 반짝이는 순간이 있다면 그건 분명 놓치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결국 고수들의 센스는 관찰과 맥락에서 나옵니다. 1초 만에 읽어내는 신호는 그냥 운이 아니라 오랜 관심과 주의의 결과죠. 여러분은 오늘 주변 사람의 어떤 변화를 알아차리셨나요? 6. 연애의 매력은 밀당과 솔직함 사이의 미묘한 줄타기에서 완성됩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씨는 초반엔 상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갔지만 어느 순간 살짝 거리를 두었더니 오히려 상대가 더 애타게 연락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고 진짜 마음을 털어놓았을 때 관계가 더 깊어졌다고 하죠. 밀당의 장점은 궁금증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모든 감정을 한 번에 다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상대가 더 알고 싶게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지나치면 피로감을 주고 상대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솔직함은 신뢰를 빠르게 쌓습니다. 사실 오늘 하루 종일 당신 생각했어요 같은 직설적인 표현은 중년의 관계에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미 인생의 경험이 많은 나이이기 때문에 솔직한 말은 진정성으로 다가오죠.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쓰는 법은 간단합니다. 초반에는 약간의 여백을 남겨두되 중요한 순간에는 주저없이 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 후 바로 연락하지 않고 하루 정도 지난 뒤에 어제 너무 즐거웠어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면 기다림과 솔직함이 동시에 전달됩니다. 또한 밀당은 행동으로도 가능합니다. 일부러 약속을 미루는 대신 다음 만남에서 작은 선물을 준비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감정의 온도차 속에서도 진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최고의 매력 포인트는 상대가 나를 궁금해하면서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에 더 가까운 스타일인가요? 그 균형이 관계의 깊이를 결정합니다. 7. 스킨십이 주는 설렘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현상입니다. 그 중심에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50세 윤 씨는 한 모임에서 마음에 드는 여성과 우연히 손이 스친 순간 묘한 온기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 후 대화는 훨씬 부드럽고 친근하게 이어졌죠. 이는 스킨십을 통해 옥시토신이 분비되었기 때문입니다. 옥시토신은 사랑의 호르몬이라 불리며 신체 접촉 시 분비되어 친밀감과 신뢰감을 높입니다. 손을 잡거나 어깨를 가볍게 감싸는 것만으로도 두 사람의 심리적 거리가 급격히 좁혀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심지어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20초 이상 지속되는 포옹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두 사람의 감정적 유대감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 스킨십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다만 타이밍과 수위 조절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과도한 스킨십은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상대의 표정과 몸짓을 살피며 점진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킨십은 말로는 전하기 어려운 감정을 담을 수 있습니다. 괜찮아라는 말 대신 어깨를 살짝 두드려주는 것, 보고 싶었다는 말 대신 손을 꼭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마음을 전달할 수 있죠. 결국 과학이 말하는 끌림의 이유는 명확합니다. 옥시토신이 만들어내는 따뜻한 화학 반응. 여러분도 오늘 마음이 가는 사람에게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보는 건 어떨까요? 그 짧은 순간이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8. 나이는 결코 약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중년이 되면 삶의 경험과 여유가 매력 자산이 됩니다. 서울에 사는 57세 최 씨는 젊은 시절엔 부끄러움이 많아 마음을 잘 표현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좋아하는 사람에게 당신이 웃을 때 나도 행복해져요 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주는 당당함이 그를 더 매력적으로 만든 것이죠. 중년의 당당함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 모습을 숨기지 않는 데서 나옵니다. 젊을 땐 실수나 거절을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그것마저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이런 여유는 상대에게 깊은 신뢰감을 줍니다.
표현의 기술도 나이를 먹을수록 정교해집니다. 단순한 좋아한다는 말보다 구체적인 상황과 감정을 곁들이면 훨씬 진심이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 우리가 갔던 카페, 그때 당신 표정이 참 편안해 보였어요처럼 말이죠. 이런 표현은 상대가 나를 특별하게 보고 있다는 느낌을 주어 마음을 열게 합니다. 또한 나이는 대화의 깊이를 더합니다. 가벼운 농담 속에도 인생 경험이 묻어나고 고민을 들어줄 때도 단순한 위로가 아닌 현실적인 조언을 건넬 수 있죠. 이런 부분이 중년만의 강점입니다. 결국 나이를 무기로 바꾸는 비결은 당당하게 드러내는 자신감과 섬세한 표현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나이에서 비롯된 매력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표현해보세요. 그 솔직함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이야기의 공통점은 하나였습니다. 결국 승자는 자기 감정에 솔직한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는 계산보다 진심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순간의 용기, 적절한 속도 조절, 그리고 타이밍에 맞춘 솔직한 한마디가 관계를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중요한 건 상대의 마음을 억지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작은 스킨십이, 때로는 구체적인 칭찬이 그 마음을 전하는 다리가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스스로의 감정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을 솔직하게 건넬 수 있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